야담 이야기. 은혜 갚은 대감, 은혜 갚은 과부. 이것은 조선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 길을 찾아 두만강을 건너 간도로 들어올 때 이야기입니다. 조선 한북 명천 땅에 집은 큼직하나 가산을 다 털어먹은 김씨성을 가진 한 집이 있었습니다. 제 밥술이나 그립지 않던 것이 운수불길에서인지 이럭저럭해서 살림살이가 거덜나니 죽물로 끼니를 애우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이러다 보니 해마다 빚은 고슴도치 참에 짊어지듯 짊어져서 빚이 키를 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집 살림살이가 궁색해졌는데 설상가상으로 이 집 동량인 독자들이 이름 모를 급병으로 세상을 작고하였습니다. 며느리는 하늘이 무너져 내린 것처럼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늙은 시아버지와 바시시한 어린 것들이 제 손을 바라고 살아야겠으니 이 험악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간다는 말인가. 더는 버티고 살아갈 방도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날 한시에 몽땅 자는 듯이 죽을 수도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장래를 봐서라도 살아가야 했습니다. 며칠이고 번민하던 며느리는 피눈물 훔치며 시아버지와 공론했습니다.
아버님, 모두들 말하기를 간도에 들어가면 살 길이 열린다고 하는데 우리도 집과 재물을 팔아 빚을 물고 로자나 갇혀가지고 간도로 가시지요.
아들을 잃고 며느리 손을 바라며 모진 목숨을 살아가는 시아버지는 하염없이 낙노하며 목매어 말도 못하고 머리만 끄덕였습니다. 이리하여 집과 장롱, 면마지기 전과 옷견지들까지 팔아 빚을 다 물고 나니 돈 백 원 푼이 남았습니다. 그 돈에서 푼 돈은 가는 도중에 노자로 떼내놓고 돈 백 원은 따로 보자기에다 싸서 김노인이 허리에다 든든히 띠고 아홉 살짜리 손자의 손을 잡고 앞에 섰습니다. 며느리는 일곱 살짜리 둘째 아들의 손을 잡고 피눈물 휘날리며 정든 고향을 떠났습니다. 때는 눈석이 풀려내리는 이른 봄이라 햇볕은 따스한 같아도 때로는 쌀쌀한 바람이 몰아쳤습니다. 하늘에 닿을 듯한 종성고개에 올라서니 유유히 풀려내리는 두만강이 바라보이고 두만강 건너 산설고 물선 간도 땅이 푸른 실안계 속으로 바라보였습니다. 중성고개에 올라 고향 산천을 돌아보니 비가만 눈물 앞을 가려 더는 걸을 수 없었습니다. 김노인은 그만 어린애처럼 명천 땅을 향해 앉아서 목 놓아 통곡하였습니다. 며느리도 함께 통곡하다가 잠에서 깨어난 듯 자기까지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자책이 들어 치맛자락으로 샘물처럼 솟구치는 눈물을 훔치며 시아버지를 위로하기를
아버님이 이러시면 소부는 어떻게 살아가나요?
하고는 저도 모르게 발버둥치며 대성통곡하였습니다. 이 바람에 두 아이까지 울음판이 터졌습니다.
이러다 보니 산천도 울음이고 초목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노인은 통곡하는 며느리와 불쌍한 손자 손녀들을 생각하자 속으로 주책 없는 자기를 책망하고 며느리를 위안했습니다.
이 사람 그만 울게나. 저 두만 강 건너가 마도강이라는 곳이네. 마도에 가면 살 길이 트일 걸세.
이리하여 서로 위안하며 울음을 그치고 앞일을 의논했습니다. 김노인은 그제야 속호주머니에 넣은 담배쌈지를 꺼내느라고 돈보따리를 벗어서 돌꼭대기에 풀어놓았습니다. 그리고는 청갈래 갈기갈기 난 앞길을 어느 길로 걸어야 하겠는가 하고 오순도순하다가 해가 기울어지니 빨리 주막으로 내려가자고 했습니다. 종성 주막집에 들려 저녁상을 물리고 잠자리에 누우려고 겉옷을 벗다가 김노인은 쏘스라 놀라며 며느리를 불렀습니다.
이 사람 돈을 잃었네. 종성고개의 돌꼭대기에다 두고 왔으니 이 일을 어찌겠느냐?
목숨 같은 돈을 잃어버렸으니 어디로 간다는 말인가. 김노인은 주막집 문어구에 나앉아서 밤이 깊어가는 종성고개를 올려다보며 가슴을 두드리면서 대성통곡하였습니다. 숱한 사람들이 사연을 듣고 둘러서서 한숨 쉬며 비감한 눈물 훔치는데 며느리는 피눈물 속으로 삼키고 어설프게 억지로 웃으며 시아버지를 위로했습니다.
아버님, 그 돈 백 원이 뭐 그리 대단해서 그러십니까? 천만금보다 귀장한 독자들도 땅속에 묻고 갈라니 그 돈 백 원이 없어서 못 살겠습니까? 간도에 가면 그래도 살 길이 나설 것이오니 너무 낙로 마시옵소서.
모두들 천하 묻어난 며느리라고 치하하면서 머리를 끄덕이는 한정정한 노인이 눈물을 주르르 흘리며 품속에서 돈을 꺼냈습니다.
내가 종성고개에서 그 돈을 주었다. 이것이 아니오? 자, 돈을 받으시오.
정말로 꿈 같은 일이었습니다. 목숨 같은 큰 돈을 이렇게 찾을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며느리가 보자기를 받아보니 돈은 싼 대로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너무도 반가워 그 돈 절반을 꺼내어 노인님께 드리니 그 노인은 눈물을 닦고 웃으며
내게도 돈이 있네. 돈이 있어.
라고 하면서 손을 내저었습니다. 그래도 밀어드리니 돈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자리를 뜨고 말았습니다. 멍했던 김노인은 그 노인이 어둠 속으로 사라진 후에야 문득 생각나서 며느리를 책망하였습니다.
하, 이 사람 어찌 그런 구명인의 성함도 주소도 묻지 않았는가?
며느리도 돈을 들고 이 일을 어찌하라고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그러나 그 노인이 떠나가 버렸으니 후회막급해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이런 고해를 겪으며 종성나루터에 나서니 나루터에는 남루한 옷차림을 한 남녀노소가 장사진을 이루고서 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노인네는 처배에 올랐습니다. 한드작거리는 자그마한 배에는 이십여 명이나 빼곡이 올라탔습니다. 장대를 짚고 얼마간 들어가 쌍노를 젓자 배는 눈속이 물결을 해가르며 흔드적혼드적하며 물결 따라 비스듬히 건너갔습니다. 대부분이 간도로 살길 찾아가는 사람들이어서 고향 산천만 멍하니 바라보며 한숨만 쉬는데 그중 한 청년은 기쁜지 슬픈지 먹먹해서 배 뒤끝에 앉아 배 안의 사람들을 빙 둘러보기도 하고 시름없이 사방을 두리번두리번 거리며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맥없는 얼음장들이 배에 맞춰서는 툭툭 부서며 배 옆을 스르륵 스르륵 솟치며 흘러내렸습니다. 그런데 배가 한복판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구들장 같은 얼음장이 배를 탁 막는 바람에 그만 배가 기울어지고 배 끝에 앉았던 그 청년이 앗! 하는 비명소리와 함께 물속에 곤두박질 쳤습니다. 청년은 물속에서 솟아올라 부스러 떨어지는 성장을 잡고 사람 살리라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배 위의 사람들은 너나 없이 사람 죽는다고 고함을 질렀으나 감히 키 넘는 눈석이 물에 뛰어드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청년은 또 한 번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청년은 생사고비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런 찰나의 며느리는 품속에서 돈뭉치를 쑥 꺼내들고 소리쳤습니다.
누구든지 저 청년을 구하면 이 돈 백 원을 몽땅 드리겠어요.
돈이라면 배 안에 있던 아이도 나온다더니 돈뭉치를 보자 한 사람이 물에 뛰어들어 그 청년을 구하여 배 위로 올렸습니다. 배에 탔던 사람들은 그제야 쥐었던 가슴을 놓고 숨을 내쉬었습니다. 두만강을 건너선 며느리는 말한 대로 그 사람에게 돈을 주면서 치사했습니다. 그리고는 불을 피워서 그 청년의 옷을 말려주었습니다. 그 청년은 자기를 구해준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것도 보았고 또한 갖가지로 구원해주니 너무나 감격되어 죽을 때까지 누님으로 섬기겠노라고 말하고는 먼저 김노인에게 절하고 며느리에게도 절했습니다. 며느리와 그 청년이 기뻐하는데 김노인은 명줄 같은 돈 백 원이 눈 깜짝 사이에 이뤄져 버려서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며느리가 한 일이어서 말도 못하고 그저 한숨만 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그래도 며느리가 한 일이 장하다고 머리를 끄덕였습니다. 그 청년은 김노인네가 마도강으로 살길 찾아 떠났다는 말을 듣자 뛸 듯이 기뻐하면서
누님, 우리 고장으로 갑시다. 산골이기는 하나 그래도 살기는 괜찮은 곳입니다.
라고 하면서 끌었습니다. 마도강이라는 말은 했지만 실은 어디로 갈지 막연했던 김노인은 청년의 말을 듣자 앞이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김노인네 일가는 이렇게 생사고비에 처한 청년을 구하고 그 인연이 또 의지가지 없는 이 집의 구원성이 되어서 그 청년을 따라 여러 산을 지나고 산 언덕에 올라섰습니다.
그 청년이 김노인네 일곱 살짜리 손자를 업고 걸으니 길도 빨리 축나서 언덕 끝으로 나가도 한낮이 되나마나 하였습니다. 청년은 쑥 삐져나간 산봉에 앉아 쉬면서 위쪽에 멀리 바라보이는 큰 부락을 가리키며 저기는 대립자여, 아래쪽은 농들의 촌이라 하고 산봉우리 아래로 첫골 안치기가 자기네 고장인데 고작해야 삼사십 리 넘지 않으니 해지기 전에 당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영을 내려 고란에 잡아들어서니 자그마한 수레길이 심산 밀림 속으로 들어갔는데 수레길을 따라 들어가고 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걸었을 때 고란의 펑퍼짐한 곳에 이르니 밭들이 보이고 산구비에 집 여섯 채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고장이 청년네 마을이었습니다. 김노인도 그 며느리도 기가 딱 막혔습니다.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사는가? 아무리 두메산골이라 해도 이런 곳이 어디 있겠는가? 정말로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 같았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곳으로 갈 곳도 없었습니다. 할 수 없는 일이어서 청년을 따라 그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청년의 아버지는 타 지역에 나갔는데 며칠 지나야 돌아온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이 집 식구들을 모시고 온 전후사연을 말하고 나서 누님으로 삼았다는 이야기를 하니 청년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 김노인 며느리의 손을 잡고 은인이 내 집에 왔다고 야단쳤습니다. 그러니 형과 형수도 한 집 식구처럼 반가이 맞고 닭 잡고 기장밥하는 한편 동네 사람들까지 청하여 인사시키고 일가 친척을 모시듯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주안상과 저녁상을 치르자 주기가 거나한 동네 노인들과 장년들이 모여 앉아 새로운 김씨네 일을 공론하기 시작했습니다. 통나무는 다져놓은 것이 있으니 이삼 일이면 집은 문제없는데 손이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또 한 노인이 대립자로 사람을 띄우면 되니 이튿날부터 일을 시작하자고 하였습니다. 김노인이 들어보니까 뚝배기보다 장맛이라더니 좁은 두메산골이래도 사람들의 인품은 호남벌 같아서 서운한 생각이 절반쯤 가시어졌습니다. 이튿날부터 동네 사람들이 모여들어 양지 바른 곳에다 집터를 닦더니 먼저 구둣돌을 놓고 구세먹은 통나무로 연동을 세웠습니다. 그러더니만 거미줄을 늘이고 북을 올리고는 불을 떼며 통나무로 세통 귀틀집을 짓는데 저녁때가 되니 석가래를 올리고 진세까지 올렸습니다. 그 밤도 장밤 구들에 불을 떼고 이튿날은 바름질까지 다 하고 나니 초가삼간집이 넌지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는 큼직한 감자움까지 파놓더니 집집마다에서 목침 같은 감자를 한두 마디씩 가져다 쏟아 넣었습니다.
김노인과 며느리는 세상 못 살 곳이라고 여겼더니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곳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감자만 먹어도 배고픈 고생은 모를 곳이었습니다. 김노인도 며느리도 기뻐서 입을 다물지 못하였습니다. 사흘 만에 지붕까지 있고 새 집들이를 하는데 어떤 집은 쌀마대를 메어오는가 하면 또 어떤 집은 기장쌀, 찹쌀, 콩 등을 가져오고 씨암닭도 몇 마리 가져오고 강아지도 가져왔습니다. 김노인네 일가는 졸지에 부자가 된 듯 싶었습니다. 정말로 세상에 이런 좋은 곳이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김노인네가 새집들이를 하여 열흘 푼이 지나자 청년이 들어와서 산에 갔던 아버지가 돌아오셨다고 하였습니다. 김노인네 일가가 나서서 인사를 하는데 청년의 아버지가 김노인보다 나이가 아래여서 결의 형제로 아우라 칭하고 그 다음에 며느리를 인사하였습니다. 대뜸 작은 아버님 하고 공손히 절한 며느리는 일어나 앉아서 바다 같은 은덕으로 살길을 찾았다고 인사를 드리며 쳐다보다가 그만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작은아버님. 종성 주막집에서 만나보시었습지?
아니 이거 자네가 그 착실한 며느리였군.
청년의 아버지가 바로 중성고개에서 돈을 주었던 노인이었습니다. 노인은 감개무량하여 말했습니다.
자네의 착실한 마음에 감동되어 내가 주워온 그 돈 백 원을 돌렸는데 그 돈 백 원으로 또 내 아들을 구할 줄이야 꿈엔들 어찌 생각할 수 있겠는가. 이것은 하늘 이중 인연일세. 하늘이 준 인연이요.
이리하여 두 집 사이는 더 가까워졌습니다. 서로 은인인데 누가 은인인가? 마을 사람들은 이 일을 가지고 공론하는데 아무리 공론해 보아야 서로 은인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사람이 살아가자면 서로 의지하게 되고 은혜는 어품가품이라고 하면서 온 마을이 더 화목하게 잘 살면서 두메 산골을 개척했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